부동산에서 일하던 시절 이야기다. 집을 팔고 싶다는 연락이 와서 이야기도 들어보고 물건도 확인할 겸 직접 찾아갔다. 현관 앞에는 쓰레기가 나뒹굴고 정원도 잡초투성이라 한눈에 봐도 사람 손이 닿지 않은 폐가 같은 모양새였다. 초인종을 누르다 문득 시선을 돌리니 마당에 여섯 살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와 눈이 마주쳤다. 여자아이는 급히 달아났다. 집 안으로 들어서자 바깥과 다를 게 없었다. 여기저기 옷가지와 쓰레기가 널브러져 있고 부엌에는 술병이 굴러다닌다. 그런 풍경 와중에 창가에 놓인 새빨간 책가방과 노란 모자만은 오히려 붕 떠있는 느낌이었다. 집주인인 남자는 삼십 대 후반 정도로 목욕을 한참이나 안 했는지 지독한 체취와 술 냄새를 풍기고 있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무래도 아내가 도망을 쳤는지 아내에 대한 푸념이 대부분이었다. 양해를 구하고 각 방의 상태를 확인하려 이 층으로 향하는 계단에 발을 옮겼다. 이 층에서 아까 그 여자아이가 나를 내려다봤다.
우리 아빠 괜찮아요?
뭐가 괜찮냐고 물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괜찮아.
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여자아이는 안심한 듯
다행이다. 아빠가 기운이 없어서 걱정했어.
라며 활짝 웃었다.
방 좀 보여줄 수 있니?
라고 묻자 아이는 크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는 복도를 후다닥 달려가더니 방으로 들어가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 역시 이 층으로 올라가 여자아이가 들어간 듯한 방으로 향했다. 그 방은 다른 방과는 달리 여느 여자아이들 방처럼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했다. 아무리 저런 아버지라도 자기 딸아이 방만큼은 더럽히지 않는구나 싶어 묘하게 감탄했다.
자세히 보니 그 방과 연결된 방이 하나 더 있었다. 아무래도 아까 그 여자아이보다 더 어린 아이를 위한 방같이 보였다. 아버지가 혼자 아이둘을 키우는 건가 싶어 의아해진 나는 여자아이에게 물어보려 고개를 돌렸다. 하지만 여자아이는 다른 방으로 가버린 것인지 모습이 보이질 않았다. 이 층을 대충 둘러보고 나는 다시 남자와 이야기를 나누러 갔다. 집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문득 생각이 나서 아이들에 관한 이야기를 꺼냈다.
아이는 두 명이에요?
아, 어린 것은 아내가 데리고 갔습니다. 큰아이 위패도 가져가 버려서 저한테는 이게 위패 대신입니다. 그러면서 창가에 놓인 새빨간 책가방을 가리켰다. 그 남자의 이야기에 따르면 큰딸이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직전 새로 사놓은 책가방 한번 메어보지 못하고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단다. 이후에 아내는 정신에 문제가 생겨 어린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떠났고 남자는 그저 술로 속을 달래고 있더란다.
아버지가 걱정돼서 딸이 성불도 못하고 있잖아요.
라는 말은 차마 건네지 못하고 내 입안에서만 맴돌았다.